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원행전류 주위의 자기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 전류 주위에 동심원 모양의 자기장이 생긴다는 것은 이전 시간에 이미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원행 전류 주위에는 어떤 모양의 자기장이 생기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합시다. 전류가 흐르는 원행도선, 자, 원행도선이 요렇게 있죠. 이 원행도선 주위의 자기장, 철가루의 모습을 보면은, 이 철가루의 모습을 보면은 자기장의 모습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죠. 원행도선 주위의 각 부분은 각 부분을 중심으로, 자, 여기 보면 이 동심원 모양으로 생기고 있죠. 동심원 모양으로 생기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전 슬라이드에서 철가루가 동심원 모양을 형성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원행도선 주위에 자기장의 방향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이 원행도선도 부분을 딱 잘라서 생각해 본다면은 직선도선이 되겠죠. 직선도선. 자, 이 도선의 이 부분, 요 부분을 잘라서 볼 때 전류의 방향이 전류의 방향이 위에서 아래로 흘러가니까 이것을 오른손을 가지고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아래 방향으로 향하고 내 손가락을 감아지는 방향, 감아지는 방향. 자, 도선의 오른쪽에는 도선의 오른쪽에는 N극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N극이 앞쪽으로 나오겠죠. 앞쪽으로, 뒤쪽에서 앞쪽으로 나오는 방향. 반면에 왼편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쪽으로 들어가는 편이죠. 자, 이 여기에 있는 나침판에 붉은색과 파란색 나침판, 즉 N극과 S극의 나침반을 위로 향하고 아래로 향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자, 위쪽은 칠판 쪽으로 들어가는 방향, 칠판이 있다고 할 때죠. 여러분 앞쪽으로 나가는 방향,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오는 것은 여러분 쪽으로 다가오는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또 다시 오른쪽의 경우를 한번 보면은 여기에서는 전류가 아래에서 위로 흐르죠. 위로 흐르니까 엄지손가락을 위쪽으로 향하도록 하고 내 손가락을 감아지면은 내 손가락이 여러분 쪽으로 다가오겠죠. 그 다가오는 쪽으로 N극이 향한다는 겁니다. N극이 향하고, 반면에 이제 그 이 도선의 오른쪽은 내 손가락의 향하는 방향이 그 여러분 앞으로 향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 앞으로 향하는 방향이 N극이 향하는 방향이죠. 즉 엄지손가락이 오른손의 엄지손가락을 전류의 방향과 일치시키고 오른손의 네 손가락의 방향으로 네 손가락을 도선을 감아질 때 이 오른손의 네 손가락의 가리키는 방향이 곧 자기장의 방향이 됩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그 동영상을 정지시켜 놓고 연필을 하나 쥐고 아니면은 전선을 하나 쥐고 내 손가락을 감아지는 것을 한번 적용해 보면은 쉽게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조금 전에 보았던 것을 정리해 보면은 전류가 흐르는 원행도선 주위의 자기장의 경우에 원행도선의 반지름이, 반지름이 작을수록, 자, 그 그림에서는 나타나 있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반지름이 적을수록 자기장의 세기가 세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류의 세기는 셀수록 세어진다는 것이죠. 자, 코일, 코일을 솔레노이드라고 합니다. 솔레노이드. 코일 주위의 자기장. 자, 코일 주위의 자기장은 이 코일도 뭐 하나씩 뜯어서 보면은 하나의 직선 도선이라 볼 수 있으니까 쉽게 알 수가 있는데 코일이 몇 가닥 여러분 같이 있으니까 헷갈리죠. 자기장의 방향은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을 가리킬 때 도선 한 개만 가지고 적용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오른쪽 그림에서 보면은 도선 하나로 엄지손가락의 방향을 했때 내 손가락이 감아지는 방향, 감아지는 방향, 이 방향이 자기력선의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그 오른쪽 그림에서 보면 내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향하죠. 이게 바로 자기력선의 방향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침반이 요 코일 속에 있을 때 그 내 손가락이 향하는 방향으로 N극이 가리키고 있죠. N극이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 보면은 철가루의 가리키는 방향을 볼 때 이게 지금 코일의 바깥쪽 위쪽을 향하는 것은 오른쪽으로 향하고 또 아래쪽으로 오른쪽으로 향하죠. 오른쪽으로 N극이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학습한 것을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그림과 같이 원행으로 감은 도선 주위에 나침반을 놓고 도선의 전류를 흐르게 할 때 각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은 가리키는 방향은, 자, 전류가 요렇게 흘러가죠. 요렇게 흘러가는데, 자, 여기에서 저 기역의 위치에서는 기역의 위치에서는 전류가 위로 향할 때 그 왼편에서는 N극이 앞쪽으로 나오겠죠. 앞쪽으로. N극이 앞쪽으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 손을 가지고 직접 해보면 알 수가 있죠. 볼펜을 하나 세워서 적용해 보면 됩니다. 다음 위쪽에서는 전류가 오른쪽으로 흘러갈 때 아래쪽에서는 그 N극이 그 요쪽으로 향하게 되죠. 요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요쪽. 요거는 위의 방향이 아니라 저 안, 여러분의 앞으로 향하도록 되는 거죠. N극이. 다음은 디귿의 방향에서는 보면은 디귿의 방향에서는 오른쪽이 그 전류가 아래로 향하고 내 손가락을 감아지면은 아래로 향할 때 내 손가락은 금방 그 니은에서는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이것은 앞쪽으로 놓는 방향이 되겠죠. 자, 전류가 흐를 때 코일에 발생하는 자기장의 방향을 반대로 바꾸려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전류의 흐르는 방향을 바꾸면 되겠죠. 자, 우리가 조금 전에 선생님이 그 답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그 옆 왼쪽 위에 방위표가 있죠. 방위표. 요걸 가지고 동서남북을 하는 거죠. 자, 요것을 선생님 한번 그려보면은 여기서 요쪽 오른쪽이 동쪽이죠. 동쪽. 그러니까 여기가 동쪽이라는 이야기죠. 동쪽. 다음은 요쪽이 서쪽이 되겠죠. 동서. 그 다음은 요쪽이 남쪽이 됩니까? 요쪽이 북쪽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적용해 보면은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거하고 동서남북의 방향이 일치하겠죠. 자, 기역을 보면은 그 엄지손가락 위로 향하고 네 손가락 앞쪽으로 향하면은 동쪽으로 향하는 거죠. 동쪽으로. 기역 N극이 동쪽으로 향해야 된다는 거죠. 다음은 니은의 경우에는 보면은 위쪽 엄지손가락을 오른쪽으로 향할 때 네 손가락은 서쪽을 향하죠. 서쪽, 서쪽을 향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디귿의 경우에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향하면은 네 손가락은 동쪽을 향하죠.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고, 아래의 정답은 뭐 아까 앞에서도 그대로 이야기했으니까 다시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